GIGU CREW 강한 순위 top 15. 10위 동두천 부수기 멤버 병준. 9위 월랜디 권희자 김태양.
8위 부활한 수이밍 TV.
7위 데드 과거의 최강자 오킹. 6위 8살 콩순이. 5위 가평의 왕 김치우석. 4위 실종된 기구크루의 진정한 왕 트롤. 3위 카운팅문 중역 500 베프레스 종카스 종보일로 종년 노대 중김대 중김종 현종난 지원 금육요양 극인거 종코. 2위 네오기구크루의 기구함 고트 361 남은 엄현세. 1위 진짜 기구한 병원이나 가라이수미. 0위 기구크루의 정신적 지주 기구형.